活动一下筋骨吧。想打我，没那么容易。想打我，没那么容易。哼，来吧。
내가 잠깐 봐도 될까?
哼，来吧。想打我，没那么容易。
내가 잠깐 봐도 될까?
哼，来吧。想打我，没那么容易。
2번 부대, 5번 부대, 4번, 2번 부대, 4번, 6번 부대, 3번 부대, 2번 부대. 2번 부대, 5번 부대, 4번, 6번 부대, 3번 부대, 2번 부대. 4번 부대, 2번 부대, 1번 부대.
2번 5번 부대 4번 부대 2번 부대.
늪지에서도 버티는
想打我没那么容易。想打我。
1번 5번 부대 3번 부대 2번 부대 1번 부대 3번 부대 4번 2번 부대 3번 4번 2번 부대 3번 부대 4번 부대 2번 부대.
밤하늘에 유난히 큰 별이 보이더군.
1번 부대 2번 부대
절 부르셨나요?
2번 부대 1번 부대 5번 부대 2번 부대 4번 2번 부대 6번 부대 2번 부대 4번 6번 부대 2번 부대
한쪽 머리가 사라지다니요.
4번 1번 부대.
1번 부대. 1번 부대, 5번 부대, 2번 부대, 4번, 6번 부대, 2번 부대.
这招飞毛腿居然没用。
1번 부대, 1번, 5번 부대, 2번, 4번, 2번, 4번, 6번 부대, 2번 부대.
我是水火不侵的人啊！
1번 부대.
이 정도쯤이야.
1번, 5번, 2번, 4번, 5번, 1번 부대, 4번, 2번 부대, 6번, 2번. 1번 부대, 2번, 4번, 5번, 1번 부대, 2번 부대, 1번 부대, 2번 부대, 1번 부대, 2번 부대,
趁年轻多跑几 趟。我要当个有钱人。
1번 부대, 5번 부대, 2번, 4번, 5번, 1번 부대,
当个有钱人。
1번 부대, 4번, 6번, 1번, 2번 부대, 1번 부대, 5번 부대, 1번 부대, 2번 부대, 1번, 2번, 4번, 5번, 1번 부대, 1번 부대,
出我的发达之路吧。哼，来吧！
하나를 알면 만 가지를 헤아릴 수 있지.
想打我没那么容易。
하나를 알면 만 가지를 헤아릴 수 있지.
4번, 6번, 3번, 2번 부대, 1번 부대, 3번 부대, 1번, 3번 부대, 2번 부대,
절대 잊지 않아.
내가 잠깐 봐도 될까?
5번 부대, 3번 부대, 4번, 2번 부대, 3번 부대, 4번, 6번, 3번, 2번 부대, 2번 5번 부대 3번 부대 4번 6번 3번 부대 2번 부대.
다 제 손바닥 아닙니다.